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기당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벤 5인승 스마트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벤 5인승 스마트 2018년식 2017년 12월 경유 오토 회색에 12만 8천 킬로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자, 키로수 128,000km 한 달에 2,000km 이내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운전석 조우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오토 차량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입니다 네, 적재함도 깨끗하고요 트렁크 방향도 깨끗합니다 보시면 보죠 엔진 룸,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밴 5인승 네, 2018년식이 17년 등록에 128,000km, 1,370만원입니다. 자수이차 싸게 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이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이차 싸게 사기 이사는 100%신면 판매와 성인기록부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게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탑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이부 대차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경기 수도 수원시 권성구 권성로 308-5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달에 2 0 0 0 k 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1 2 8 8 0 4 k m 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벤 오인스 스마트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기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싸기사기 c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 자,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5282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카이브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현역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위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 사기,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벤 5인승 스마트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